민수기 십팔 장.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같이 말씀하셨다. 너와 네 아들들과 너의 가문은 성소에 관한 위법에 대하여 책임져야 하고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의 제사장 직분에 관한 위법에 대하여 책임져야 한다. 너는 네 형제 레위 지파 곧 네 아버지의 지파를 데려다가 너와 네 아들들이 증거의 장막 앞에 있는 동안 그들로 너와 함께 있게 하여 너를 섬기게 하라. 레위인들은 너의 직무를 돕고 온 장막을 책임져야 한다. 그러나 그들은 성소의 기물이나 제단에 접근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하여야 그들과 너희가 모두 죽지 않으리라. 그들은 너를 도와 만남의 장막의 직무와 장막의 모든 일을 해야 하며 그 밖에 다른 사람은 너희에게 접근해서는 안 된다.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에 힘써 이스라엘에게 진노가 결코 다시 임하지 않게 해야 한다. 내가 친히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 형제 레위인들을 택하여 너희에게 선물로 주고 그들로 만남의 장막에서 여호와께 바쳐져 직무를 수행하게 하였다. 그러나 오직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과 관련하여 제사장으로 섬겨야 하니 내가 제사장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다. 그러나 그 밖에 다른 사람은 가까이 가면 반드시 사형에 처해지리라. 다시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같이 말씀하셨다. 나에게 가져오는 들림 제물을 내가 너에게 맡겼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너에게 가져오는 모든 성물을 내가 제사장의 것으로 정하여 너와 네 아들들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준다. 지성물 중에서 불사르지 않은 것은 너의 것이다. 그들이 나에게 바치는 례물의 모든 곡식제물과 속죄제물과 배상제물은 지극히 거룩한즉 내가 그것을 너와 네 아들들의 몫으로 주니 너희는 그것을 가장 거룩한 것으로 여기고 먹으라. 그것이 너희 성물이니 모든 남자가 먹을 수 있다. 또 너희 것은 이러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바치는 모든 헌금제물과 들림제물이다. 너와 네 아들들과 너와 함께 있는 네 딸들에게 내가 그것을 주었으니 이는 영원한 법규이다. 네 집안에 있는 정결한 자마다 그것을 먹을 수 있다. 그들이 여호와께 바치는 첫 소산 곧 제일 좋은 기름과 제일 좋은 포도주와 곡식을 내가 너에게 주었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가져오는 그 땅의 모든 첫 열매가 너희 것인즉 너희 집에 있는 정결한 자마다 먹을 수 있다. 이스라엘에서 거룩하게 바쳐진 것은 다 너희 것이 되리라. 모든 생물의 태에서 처음 난 것이 여호와께 바쳐지면 사람이든 짐승이든 모두 너의 것이 될 것이다.
모든 생물의 태에서 처음 난 것이 여호와께 바쳐지면 사람이든 짐승이든 모두 너의 것이 될 것이나 사람의 맏배 아들은 네가 반드시 구속해야 하고 부정한 짐승의 맏배 새끼도 구속해야 한다. 그들을 구속할 때에는 태어난 지 일 개월 후부터 내가 정한 대로 성소의 세겔을 따라 은 다섯 세겔로 구속해야 한다. 성소의 한 세겔은 스무 게라이다. 그러나 맏배 숫소나 맏배 수양이나 맏배 수염소는 구속하지 말아야 하니 그것들은 거룩하다. 너는 그것들의 피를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은 불살라 흐뭇한 냄새나는 불사름 제물로 여호와께 바치라. 그것들의 고기는 네 몫이 될 것이니 흔듦 제물로 바친 가슴이나 오른쪽 넓적다리와 마찬가지로 네 몫이 되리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들림 제물로 바치는 모든 성물은 내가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집에 함께 있는 네 딸들에게 주었으니 이는 영구한 법규이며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너의 후손을 위한 영원한 소금 계약이다. 다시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같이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서 물린가산을 가지지 못하고 그들 중에서 어떤 분깃도 가지지 못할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의 몫이요 너의 물린가산이다. 레위 자손의 경우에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십일조 헌물을 그들에게 물린가산으로 주었으니 이것은 그들이 만남의 장막에서 직무를 수행하는 대가이다. 이제부터 이스라엘 자손은 만남의 장막에 가까이 가지 말아야 하니 이는 그들이 자기 죄를 짊어지고 죽을까 함이다. 그러나 레위인들은 만남의 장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해야 한다. 그들에게는 이스라엘 중에서 물린가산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법규이다. 이스라엘 자손이 들림 제물로 여호와께 바치는 십일조 헌물을 내가 레위인들에게 물린가산으로 주었으므로 내가 그들에 대하여 이미 말하기를 그들에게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받을 물린가산이 없을 것이라고 하였다. 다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같이 말씀하셨다. 너는 레위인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아서 너희에게 물린가산으로 주는 십일조를 너희가 그들로부터 받을 때에 너희는 그 십분의 일을 여호와께 들림제물로 드려야 한다.
그리하면 너희의 들림 제물은 타작마당의 곡식이나 포도즙 틀의 즙같이 여겨지리라. 이와 같이 너희도 이스라엘 자손으로부터 너희가 받는 모든 것의 십일조 중에서 여호와께 들림 제물로 드리고 여호와께 드린 그 들림 제물은 제사장 아론에게 주어야 하며 너희가 받는 모든 헌물 중에서 가장 좋은 것과 가장 거룩한 것을 여호와께 온전한 들림 제물로 드려야 한다 하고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드렸을 때에 그 나머지 것은 너희 레위인들에게 타작마당의 소출이나 포도즙 틀의 소출과 같이 여겨지리라. 그 나머지 것은 너희와 너희의 권속이 어디서든 먹을 수 있다. 그것이 너희가 만남의 장막에서 일한 대가이기 때문이다. 너희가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드리면 이로 말미암아 죄를 짓지 않으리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아야 한다. 그리하면 너희가 죽지 않으리라 하라. 아멘.